음, 블루베리 <laughs> 익은 건 익었네. 어, 익, 익으면서 어떻게 크나? 커졌네. 음, 오이도 이제 고추도 이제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, 여섯 마디, 여섯 마디 올라왔네. 고추도 좀 열렸습니다. 이제 바나나는 아니 저 바나나 도마도는 꽃만 폈네. 고추도 좀 열렸어. 이제 절간이 하나, 둘, 셋, 넷, 이거는 다섯 마디 올라왔네. 고추가 달리기 시작했네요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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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네 마디 올라왔네.
이틀이 되잖아 지금. 받아놓은 게. 뭐, 뭐, 했나 그래.
배추, 배추도 이제 크고, 비트도 많이 컸네. 상추도 좀 크고, 쑥갓도 많이 크고.
아이고, 꽃이 폈네.
아마 그
예.
가면
예.
그저께 밤에 와서 이게 이게 차에 와서 확인하고 갔어. 이렇게 아침도 봤어. 너무 아니야, 막, 뭐, 저기, 뭐, 돼지 여자 우리 천만 원 더 있고.
여기도, 여기도 이제 열기 시작했네. 했습니다. 이제 여기도 크고 있어요. 감자가 쌩쌩하네 아직. 이제 한 하지 무렵에 캐야 될 텐데 아주 잎사귀가 쌩쌩해요 아직. 잎사귀가 고슬러져야 캐는데 가지.